엠비엔이 리얼리티 프로그램 현역가왕 이 위 대망의 결승전은 이십오일 오후 수백만 명이 시청자들을 매료시키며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결승은 그 자체로 기대감과 긴장감이 넘치는 이벤트였으며 음악적 재능과 창의력이 최대로 발휘된 마지막 경연이었습니다. 이날 김호중은 그의 뛰어난 실력과 독특한 스타일로 이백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우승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결승전은 총 이백여 분 동안 진행되었고 각 참가자들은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펼쳤습니다. 김호중은 그 중에서도 특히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산하며 그의 퍼포먼스는 전통음악과 현대음악을 완벽하게 결합하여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김호중의 승리는 단순한 경연의 결과를 넘어 그의 음악적 여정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합니다. 그는 자신의 목소리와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관객과의 깊은 소통을 이루었고 그 진정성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김호중의 우승 후 그의 집 앞에는 삼성자동차가 수십 대가 주차되는 광경이 펼쳐졌고 이는 대기업의 그에 대한 관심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이재용 삼성 회장이 직접 김호중의 차문을 열어주는 장면은 그에 대한 존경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연예인과 대기업의 만남을 넘어 음반업계와 대기업 간의 돈독한 관계가 결실을 맺는 중요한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이번 만남은 김호중의 개인적 이미지를 강화하고 대형 브랜드와의 협력을 통해 그가 대중에게 미치는 영향을 확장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삼성과 같은 대기업과의 제휴는 김호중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와 현대 소비자들과의 연결을 더욱 강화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러한 전략적 움직임은 김호중에게 새로운 차원의 활동을 가능하게 만들며 그의 예술적 표현의 폭을 넓히고 대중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김호중의 우승은 단지 그의 재능을 인정받은 결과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 펼쳐질 수많은 기회들을 예고하는 신호탄이었습니다. 그는 이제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두드러진 인물 중 하나가 되었으며 그의 음악과 예술 활동은 더 많은 관심과 기대를 받게 될 것입니다. 언론과 대중의 관심은 그가 향후 펼칠 후속 음악 프로젝트와 공연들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그의 음악적 경력을 더욱 확장하고 다양한 창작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가 앞으로 발표할 앨범은 그동안 쌓아온 예술적 경험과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낼 기회가 될 것이며 그의 음악적 성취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한편 현역가왕 이 위 경연에서 김호중의 우승과 맞물려 주목받고 있는 또 다른 아티스트는 임영웅입니다.
최근 임영웅은 신곡 녹음 과정에서 감동적인 비하인드 스토리가 공개되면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작곡가 조영수는 임영웅이 신곡을 완성하는 과정에서 겪었던 고통과 열정을 공유하며 이 곡은 처음 멜로디가 나왔을 때부터 강렬한 충격을 주는 곡이었다 며 임영웅의 노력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설명했습니다. 임영웅은 곡을 완벽하게 표현하기 위해 극심한 피로와 몸살을 겪으며 녹음에 몰두했지만 그 과정에서 몸이 지쳐 결국 녹음실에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병원에 후송된 후에도 병상에서 녹음을 계속하며 자신의 열정을 쏟아부었습니다. 임영웅의 이러한 헌신적인 노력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는 예술가로서의 진면목을 보여주는 사례로 기록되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노력이 결코 헛되지 않기를 바라며 그가 만든 신곡이 큰 성공을 거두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음악적 진정성과 감정의 깊이를 담아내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었으며 팬들은 그의 열정과 희생을 깊이 존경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그의 건강을 걱정하며 그가 더 나은 상태에서 계속해서 음악을 할 수 있도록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임영웅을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감동을 전하는 진정한 예술가라고 평가하며 그가 이번 곡을 녹음하면서 보여준 감정과 헌신이 반드시 큰 성공을 거둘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임영웅의 이번 곡은 그의 음악적 성장을 담아낸 작품으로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모든 노력이 결실을 맺어 이 곡이 성공을 거두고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음악적 열정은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으며 그가 가진 감성과 노력이 합쳐졌을 때 그가 발표하는 모든 작품은 최고의 결과를 낳을 것입니다. 김호중과 임영웅 두 아티스트의 이야기는 그들이 한국 음악계에서 차지하고 있는 위치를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대중의 인기를 얻는 것을 넘어서 각자의 음악적 열정과 진정성을 통해 큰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그들의 음악과 열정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고 앞으로도 더 많은 기회를 통해 그들의 이야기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될 것입니다. 음악 산업의 변화와 함께 그들이 펼칠 미래는 더욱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며 그들의 경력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는 점에서 향후 더 큰 성취를 이룰 것으로 보입니다. 임영웅과 김호중의 성공은 단순히 그들의 개인적인 업적을 넘어서 한국 음악의 새로운 장을 여는 중요한 이정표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그들이 만들어갈 미래는 단순히 상업적인 성공을 넘어 음악의 진정성과 감동을 통해 대중과 더욱 깊은 교감을 나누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